주하나 적어라.
과연.
주하나 적어라. 조회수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주하나 여기 형용사가 있는 거 체크하시고요.
왜 이렇게 와요?
모르겠어. 자, 메신저들은 주둔하고 있습니다. 왕의 길에 잉카 제국의 명령과 어, 그의 땅에서 오는 보고를 전달하기 위해서. 숙제하느라 그렇지 않을까? 자, 분사구문이네요. 분사구문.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다. 뭐 문법 나올 거리는 없지만 그래도 called 한번 체크해 봅니다. 불리는 거죠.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리는. 차키스, 차스, 차스키스라고 불리는 그들. 그들이 누구야? 그들은 네, 사에서 여섯 명으로 그룹이 이루어져서 살고 있대요. Messengers 얘기하는 거죠. 어디에서? In hut, 오두막에서요. 자, 오두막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Placed, 배치되어 있네요. 어떻게 배치되어 있어요? 일에서 이 마일 정도 apart, 떨어져서. 뭐를 따라? 왕의 길을 따라서요. 자, 그들, messengers 얘기하는 거죠. Messengers들은 모두 젊은 남자였고, 특히 좋은, 그러니까 훌륭한 달리기 선수들이었대. 어, 뭐 할 수 있는 both directions, 양방향, 길이 있으면은 이쪽 방향이나 저쪽 방향, 뭐 양방향을 주시할 수 있는 눈도 좋았대요. 자, if they caught sight of another messenger coming. 자, 또 다른 메신저가 오는 것을 포착했다면, 포착했을 때 그 메신저들은 서둘러서 갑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을 만나기 위해서. 자, 잉카는 오두막을 높은 지대에 지었습니다. In sight of another. 뭐 하기 위해서? 서로 서로를 in sight of 볼 수 있는.
서로 서로 높이 있어 못 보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 내가 여기 헛간에 있잖아. 헛간에 있으면은 이 얘기를 전달해주러 여기 헛간에서 사람이 오겠지.
네.
그러면 여기 뭐 뭘 높은 곳에 이렇게 있으니까 얘를 볼 수 있겠죠. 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해했어요?
네.
자, when a messenger neared, 가까이 오다입니다.
여기 나와 있네. 자, 메신저가 그 다음 헛간으로 가까이 왔을 때 그는 뭐 하기 시작해요? 얘요, 얘, 얘가 어, 소리치기 시작해요. 그리고 반복하기 시작합니다. 메시지를 두세 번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잘못했나? To one who was running out to meet him. 음. Who was running out to meet him. 그를 만나기 위해서 달려오는 사람에게 어, 두, 세, 세네 번 외친대요. 잉카 제국은 릴레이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릴레이 연결해서 이어갈 수 있었대. 얼마만큼은 천육백 킬로미터를. 와. 어, 몇, 몇, 며칠 만에? 삼에서 사 일 만에. 어떻게? 좋은 상태로. 아주 메시지를 좋은 상태로 전달을 잘할 수 있었다. 어, 뭐 그렇습니다. 뭐 문제 낼 거는 딱히 없어 보이네. 넘어갈게요. 뭐 주제 정도 잡으시고요. 넘어갈게요. 주제도 너무 쉽네. 그 다음 삼십팔 번은 딱 적어라. 문장 순서 나오기 너무 좋다. 문장 순서 나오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꼭 순서를 익히세요. 주제, 혀 지도 설명의 오류. 자, 연구가, 아, 어, 이거부터 해야 되죠. 자, 혀는 was mapped. 무슨 뜻이냐면은 구획되다. 여러 군데로 나누어진다는 거죠. 뭐로? 분리된 영역으로 구획되었습니다. 자, 어떤 분리된 영역이냐면 관계부사 where이 꾸며주네. 자, where 그래도 체크해 볼게요. 뭐 어법 문제까지는 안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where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구역에서 특정한 맛이 등록되는 그러한 구역으로 혀가 나누어진다고 얘기된대요. 예를 들어서 단맛은 혀의 끄트머리에, 신맛은 사이드에, 그리고 쓴맛은 혀의 뒤쪽에. 중간은 뭐야? 자, 이렇게 혀가 있으면 우리 생물 시간에 배웠잖아. 여기가 단맛을 느끼고 뒤쪽이 쓴맛을 느끼고 여기가 신맛을 느끼고 사이드가 신맛. 얘들아, 중간은 뭐예요? 알아요?
잠만.
아, 그런가? 짠맛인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구획이 되어 있대. 이거, 이거 생물 시간에 배웠죠? 난 진짜 실제로 해봤잖아. 약 같은 거 있잖아. 생물 시간에 안 배워? 약 같은 거 쓰잖아. 그래서 일부러 혀 끝에다 준 적 있어. 그러면은 쓴맛을 안 느낄 거 아니야. 근데 안 느껴요, 여러분?
느끼잖아.
느끼죠? 이거 잘못했어요, 이거. 음, 자, 일 번 정답이네요. Research, 그러나, 그러나 바로 나와야지, 연결어. 연결을 일단 잡을게요. 왜냐면 연결어 두 개 나오거든. 연결어 우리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의 연구는 주어, 동사, demonstrate, 보여주, 입증했대요. 무엇을? 접속사 that을요. 이러한 혀 지도의 설명, 뭐에 대한 설명이야? 의주동이죠. 우리가 어떻게 맛을 느끼는지에 대한 혀의 설명이 주어야 는 사실 완전히 wrong, 잘못되었다고 입증했다. 자, 밑줄 칠게요. 주제문입니다, 이게. 음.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As it turns out, 그것이 밝혀지다는 뜻이에요. 밝혀진 것처럼 그 혀 지도는 완전히 오해하고 심지어 오역한 것이었대요. 어디에서 수행된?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를 오역한 거래요. 잘못 번역한 거래. 미친 거 아니야? 자, 언제? 이십 세기 초입에. Turn 하면 이십 세기로 약간 들어갈 때 얘기하는 거죠. 자, 오늘날 leading이 뭐예요? 선두적인 미각 연구자들은 믿습니다. 뭐를? 미래죠. 미래가 아니야. 그룹, 분류되지 않아요. 집단화되지 않아요. 뭐에 따라? 특화 분야에 따라. 특화 분야가 뭐예요? 맛이겠죠. 맛에 따라 분류되지 않는다고, 내 그, 그 혀의 구역이 분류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랬고 현재는 지금 이렇다라는 내용이 가고 있으므로, 아이고, the voyage가 나오네요. 여기 문장 삽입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사 번 문장이요. 자, 이십 세기 초에서 시작된 독일의 연구를 잘못 번역한 거래. 오늘날 뭔데? 사실은 특화 분야에 따라, 맛에 따라 사실 미뢰는 분류되지 않는다고 믿는 것이 찐이죠. 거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자, 단맛과 짠맛, 아, 짠맛이 중간이겠네. 그리고 쓴맛, 그리고 신맛은 어, 느껴집니다. 모든 입의 부분에서요. 비록 뭐일지라도 이러한 맛들이, they는 맛이에요. 이러한 맛들. 이러한 맛들이 약간 다른 강도로 느껴질지라도 다른 부분에서는. 이건 무슨 뜻이야? 만약에 단맛 느끼는 부분에 약을 올려놔. 그러면은 쓴맛 느껴져요?
네.
쓴맛 느껴지는데 어떻게 느껴져?
살짝.
살짝 약하게. 살짝 약하게 느껴진다는 얘기죠. 강도가 낮다는 내용이에요. 다른 구역에 있으면. 그러면은 쓴맛이 여기 뒤쪽에 약을 두면 어떻게 돼? 맛을 느끼는데 좀 강하게 강하게 맛을 느끼겠죠? 이러한 다른 강도로 느낀다는 말, 맛, 말입니다. 지역이 다르면요. 자, 게다가 연결을 한 개 더 있네요. 두 개 체크하시고요. 게다가 at work가 뭐야? 작동하는입니다. 이렇게 미각에 작동하는 메커니즘은 not A but B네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중요하대. 뭔 소리야? 한 번 더 나와. Not A but B. 자, 이것도 병렬 구조야. Not A but B도. 그래서 뒤에 접속사 that이 나오고 있죠. 너가 단맛을 너의 혀끝에서 느끼는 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너는 that perception 이 뭐예요? 이 단맛이죠. 단맛을 느끼는 것. 단맛을 느끼는 것을 맨 처음 등록한대요. 이게 뭔 뜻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쪽에 사탕을 올려놔. 사탕을 여기다 올려놔. 그러면은 단맛을 어디에서 맨 처음 느낀다는 거야?
앞쪽.
단맛을 여기서 먼저 느끼고 그 다음 이쪽으로 퍼져간다는 내용이에요. 알겠죠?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단맛을 여기서 제일 먼저 느낀다는 겁니다. 여기서만 느끼는 게 아니라. 알겠죠? 시간이 중요한 것이지 어, 모두 느끼긴 하는데 시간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네요. 자, 그러면은 문장 순서 뭐 나올 수 있을까? 이거 참 탐스럽게 잘 나왔어요. 자, 해볼게.
자, 일 번 이 주어진 문장 A야. 오케이? 그리고 어, 이 번 문장이랑 삼 번 문장 딱 두 개씩이요. B. 그리고 사 번이랑 오 번 문장이요. C. 그 다음에 육 번이랑 칠 번 문장 D. 완벽하게 끊어진단 말이야, 얘들아. 참 내기 좋죠?
근데 원래 학교 수업 시간에 모의고사 안 해요.
응.
우리 학원 우리 했어.
어?
미안해. 안 해준대.
원래 안 해, 얘들아. 해주는 데 없어. 참 어이없지 않아, 얘들아? 그러면서 시험은 마음대로 내고. 어, 내지 말든가. 자, 삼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삼십구 번 문제 낼 게 너무 많네. 마, 많아요. 동물마다 특정한 필요에 맞도록 조정되어야 하는 치료 활동. 자, 그래서 이것은 뒤에 should, 동사 원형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가 나올 수 있어? 주제나 요지 문제 나올 수 있겠네요. 그리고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빈칸 추론, 함축적 의미. 아주 탐스럽게 문제가 낼 거리가 많습니다. 자, 봅시다. 어, two, no two animals are alike. 뭐 같다라는 뜻이죠. 동물은 같지 않아. 동물 어디에서 같은 배에서 나온 동물들은 보여주지만 약간의 비슷한 특징들을 보여주지만 그러나 정확히 같지 않아요. 서로 서로가. Therefore, 그러므로 they may not respond in entirely the same way during a healing session. 그런 까닭에 그들은 치료 활동 중에 완전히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정답 이 번이네요. 가볼게요. 환경적인 요소들이 정의한대요. 저, 결정한대요. 뭐를? 간접 의문문을요. 어떻게 동물들이 치료 동안에 반응하는지 환경적 요소가 개입한대. 자, 예를 들어서 고양이네요. 어디에 있는 치료 보호소 센터에 있는 고요, 고양이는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누구와? Domestic, 가정의죠.
집안에 집에서 키우는 동, 어, 애랑 고양이랑 보호소에서 키우는 고양이랑 치료 활동 중에 누가 더 난리 더 많이 치겠어?
야식.
어, 보호소에 있는 동물이 더 많이 난리를 치겠죠. 게다가 하면서 여기 연결어가 딱 보이죠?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겠네요. 게다가 동물, 뭐 하는 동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쳐야지. 신체적인 병을 위해서 치료를 경험하고 있는 동물은 또 다르게 다 반응할 거래. Those가 뭐야? Animals죠. 누구랑 다르게? 감정적인 혼란, 감정적으로 힘들어, 마음이 힘들어, 정신적으로 힘든 것에 대해서 어, 치료를 받고 있는 동물들과 또 다르게 반응할 거래요. 그러니까 몸이 다친 거랑 마음 다친 거랑 또 치료하는데 다르게 반응할 거래. 자, 이제 요지가 나옵니다. 이게 요지예요. 자, 이것을 명심하면은 every healing session, every 단수 취급이죠. 모든 치료는 뭐가 되어야 됩니까? 다르게 추구, 탐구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각각의 치료들은 반드시 조정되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동물들의 특정한 요구에 맞추기 위해서. 주제죠. 요지죠. 요지. 자, you will learn as you go. 너는 가면 갈수록 알게 될 거래. 힐링이 뭔데? 치료는 마, 뭐야? 지속적으로 배우는 과정이다. 너무 탐스럽네. 빈칸 추론. 얘들아, 치료가 배우는 과정이다? 얘가 왜 무슨 뜻일까요? 함축적 의미. 밑줄 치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찾아라 라고 할 수 있겠죠. 치료가 배우는 과정이다. 그러면 더, 답을 뭐라고 써야 돼? 동물마다 특정한 필요에 맞도록. 어, 경상고 이런 문제 나옵니다. 밑줄 치고 여기 함축적 의미를 한국말로 쓰세요. 이렇게. 동물마다 특정한 필요에 맞도록 치료 활동이 조정되어야 한다. 주제 쓰면 되죠. 그래서 계속 그 동물마다 필요한 뭐 치료 필요한 어, 동물마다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치료 활동이 어떤 것이 필요한지 계속 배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얘기하고 있네. 그래서 바뀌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낼 게 아주 많습니다. 문장 순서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사십 번. 사십 번. 얘는 문장 삽입 보이네요. 적어보세요. 두려움을 형성하는 잠재의식적 마음. 주하나, 너 이거 앞에 못 들은 거 녹화했거든? 수업 들으세요.
네.
유튜브 올릴 테니까.
유튜브가 있어요.
어, 나 유튜브 있어. 적으세요.
설마.
에이. 아니 아니 선생님 어,
양말로 지그재그.
있겠지.
아니 이제 아니 어, 어차피 아니 안
에이.
아니 잠시만요.
네, 천천히 찾아. 있어요, 있어. 경상고 이가 문제집은 다 푼 지가 언젠데 아직도 들고 다니는 거야.
이거 아니고요.
어?
이것도 아니고요.
네.
이거는 아 이거야.
오, 있다.
어, 바로 있잖아.
어 깜짝아.